안녕하십니까. 저는 빛나는 성적과 쓸모있는 공약으로 이번 남부회장 선거에 나오게 된 정강현입니다. 평소 친구들의 말을 들어보면 화장실이 더럽다거나 옷걸이가 없어서 불편하다는 말이 많았습니다. 제 공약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저는 학정초등학교 화장실을 깨끗한 화장실로 만들겠습니다. 둘째, 저는 밤마다 옷걸이를 배치하겠습니다. 이 공약들 외에도 학정초등학교 학생들이 편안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발로 뛰는 정규 부회장이 되겠습니다. 항상 솔선수범하여 여러분들에게 웃음과 편의를 줄 수 있도록 저 정강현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소중한 한 표 아깝다는 생각 들지 않도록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